안녕하세요. 파일코인 티비입니다. 오늘은 사월 십사일이고요. 자, 오늘도 여러가지 뉴스가 있습니다. 차근차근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가총액 아주 많이 올랐어요. 이틀 사이에 굉장히 많이 올랐고 일 점 삼삼조 달러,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삼 점 삼 퍼센트 상승해줬고요. 비트코인 점유율 사십사 점 육 퍼센트, 이더리움 점유율 십구 퍼센트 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이 어, 이번에 출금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그런데 업데이트가 되고 나서 굉장히 잘 오르고 있어요. 그래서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이 점 영 퍼센트 상승해줬고, 이더리움 어우 장난 아닙니다. 쭉쭉 올라가고 있어요. 이더리움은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육 점 육 퍼센트 상승해줬고, 지금 거의 이백팔십만 원 우리나라 원화 기준으로 그 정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어, 파일코인 시가총액 이십구 위에 위치하고 있고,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는 삼 점 팔 퍼센트, 일주일 기준으로는 십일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좋고요. 자, 오늘의 첫 번째 뉴스인데, 이게 진짜, 음, 저는 이제 어떤 그 규정과, 어, 규칙으로 이게 만들어지는지 잘 모르겠는데, 이거 한번 보고 가도록 할게요. 어, 이 닥사에서 이제 일 년간 그 상장이 폐지가 되면은 일 년간 재상장이 이제 불가합니다. 어, 그래서 이 원칙을 오늘 만들었어요. 그래서 공포에 떠는 김치코인, 김치코인은 우리나라 코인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보시면 닥사가 뭐냐, 어, 디지털 자산 거래소 공동협의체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는 어, 오 대 가상자산 거래소랑 같이 이제 진행을 하고 있고, 이제 일 년 동안 업비트, 빗썸, 코인원, 고팍스, 코빗, 이 원화를 가지고 거래를 할 수 있는 이 원화 마켓에는, 어, 상장이 아예 불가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어, 굉장히 깁니다. 일 년이면은 굉장히 길기 때문에 앞으로 이 상장 폐지되는 코인들이 어, 아마도 진짜 많아지지 않을까, 어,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벌써부터, 음, 상폐가 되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보면은 이제 페이코인 같은 경우는 오늘 이제 이미 상장이 폐지가 돼버렸어요. 음, 오늘 업비트, 빗썸, 코인원 다 상장이 폐지됐습니다. 이제 국내에서는 페이코인 같은 경우는, 어, 아예 상장을 못합니다. 음, 일 년 동안, 최소 일 년 동안. 그러면 어떻게 하냐? 해외, 해외 거래소에서만 거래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어, 빗썸을 상대로 어, 어제 엊그제 이제 영상 올렸는데 이제 효력 결정 어, 정지 가처분 신청을 기각을 했는데 어, 결론은 거래가 종료가 됐죠. 이런 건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바로 페이코인 같은 경우는 후오비 글로벌에 어, 페이코인을 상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테더로 페이코인을 음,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거래를 할 수가 있는데 페이코인 같은 경우는 사실 좀 괜찮았어요. 좀 괜찮았는데 어, 어, 모르겠습니다. 지금 하여튼 문제가 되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이번에 이제 페이코인 뿐만 아니라 이제 오미세고, 음, 오미세고 세럼이랑 그 다음에 베이직, 그 다음에 오미세고, 어, 다 이번 달 안에 국내 거래소에서 다 이제는 상장이 폐지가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도 나오죠. 닥사에서 베이직 상장 폐지된다고 나왔죠. 이렇게 상장이 폐지가 되기 시작을 하면 어떻게 되냐? 이제 국내 거래소에서는 거의 죽었다고 봐야 돼요. 음. 근데 위믹스 같은 경우는 운이 좋았죠. 왜냐면 상장 폐지가 되고 나서 한 달 뒤에 바로 상장을 했습니다. 코인원에. 음, 코인원에 상장을 해서 지금은 거래가 가능합니다. 코인원에. 근데 이제 빗썸이랑 업비트, 그 다음에 뭐 코빗 이런 데 상장 못해요. 일 년 동안. 어. 근데 코인원에서는 거래를 할 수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빗썸이나, 빗썸이나 업비트, 업비트, 그 다음에 뭐 코인원에 페이코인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분들이 이제 어떻게 옮겨야 되냐면 이 페이코인 어플이 있어요. 이 페이코인 어플에 들어가셔서 지갑을 설정을 해야 돼요. 음, 지갑을 만들어서 어, 우리나라의 이제 빗썸이랑 업비트, 음, 코인원 여기에서 이렇게 페이코인 지갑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러면 페이코인이 생기거든요. 그럼 이 페이코인을 그냥 가지고 계셔도 되고 아니면 해외 거래소에다가 옮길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페이코인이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한 일 년 동안 일 년 동안 저는 좀 지켜보려고 조금 매수를 했어요. 저는 이제 후오비, 여기 후오비에 이제 상장이 됐다고 했는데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페이코인이, 페이코인이 여기 보시면 원래는 그 심볼이 피씨아이입니다. 피씨아이예요. 근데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여기 W라고 있죠. 이게 랩이 싸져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지금 현재는 구매를 해야 돼요. 그리고 비싸, 그 페이코인 어플에서도 어, 후오비다가 옮길 때 이렇게 더블유 페이코인으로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사고 팔 수 있다라고 보시면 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오늘 여기 보시면 이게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에셋에 들어가 보면 스팟, 네. 저 같은 경우도 여기 랩 되어 있는 페이코인 지금은 팔만 팔천구백이십 개, 그러니까 뭐 금액으로 따지면은 한 천백만 원 정도 되겠네요. 천백만 원 정도 되는데 저는 여기다가 그냥 뭐 없는 돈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 좀 투자를 해놨습니다. 일 년 동안 저는 그냥 없다고 생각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페이코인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휴대폰에다가 반드시 이 어플리케이션을 해서 이번 달 안에 무조건 다 옮겨 두셔야 됩니다. 이거. 그래서 이 부분 참고 꼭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뭐 잘 되지 않을까 나중에는. 그래서 일 년 동안 저는 지켜볼 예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파일코인 뉴스로 넘어와서 어, 파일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블록 보상이 계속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어, 좋은 현상이고 가격에도 어, 반영이 앞으로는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일 테라바이트당 현재 담보 파일코인이 구 점 이삼 개가 들어가고 있고 지금 현재 담보량이 또 빠르게 늘어나고 있어요. 그만큼 해시 파워가 올라가고 있다라는 어, 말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좋은 부분이고, 파일코인 같은 경우도 지금 그 파일코인 버추얼 머신이 나온 다음에 지금 자동화가 굉장히 많이 되게끔 업데이트가 되고 있어요. 어, 여러분들한테 실제적으로 이제 막 그 블로그나 이런 데 들어가 보시면 제가 뉴스를 이제 다 보고 있는데 업데이트가 자동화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바로 자동화가 되는 게 아니고 어, 개발을 해야 돼요. 어, 가상 머신을 가지고 개발을 해야 되는데 시간이 그래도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는 어느 정도 걸린다. 그래서 파일코인은 제가 봤을 때 조금 가격 반영이 내년부터, 음, 항상 얘기를 하지만 내년 하반기, 어, 유월 지나고 난 다음부터는 굉장히 매력적인 가격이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파일코인 굉장히 많이 모으고 있어요. 어, 디파이랑 채굴쉐어를 통해서, 어, 파일코인 많이 모아가고 있고 편안합니다. 예. 왜냐면 이제 금액적으로 봤었을 때 제가 전체 투자한 금액에 비해서는 아직은 좀 손해긴 한데 그래도, 음, 파일코인을 많이 모을 수 있어서 저는 기분이 좋다. 그래서, 어, 파일코인 플러스에 들어와서, 어, 크게 변동 없습니다. 기업 데이터도 아직 승인이 나고 있지 않고, 어, 그리고 블로그에도 최신, 어, 그리고 트위터에도 굉장히 빠르게 여러 가지 내용들이 올라오니까요. 이건 직접 오셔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방대한 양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전체적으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고, 그리고 이제 그 지금 현재 staking 채굴 쉐어 계속 진행 중에 있어요. 그래서 사월 일일부터 십오일까지 모집해서 십육일날 스타트하고, 이자 지급이 저희가 한 달에 두 번씩 지급이 됩니다. 두 번. 어, 십사 일에서 십오 일에 한 번 지급이 되고, 그 다음에 말일에 지급이 되고. 그래서 오늘도 이자가 다 지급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천 개 기준으로 이자도 지급이 되고 원금도 다 지급이 됐습니다. 천 개 기준으로 일 년에 삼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파일코인 천 개 맡겨놓으면 삼백오십 개가 생기는 거예요. 음, 금액이랑 전혀 관계가 없어요. 어차피 저희가 이걸 받아서 담보금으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어디 가지 않습니다. 오천 개 가지고 있으면 사십 퍼센트 이자예요. 현금으로 사서 맡겨도 괜찮습니다. 만 개 사십오 퍼센트, 만 개 있으면 사천오백 개입니다. 한 달에. 예, 저도 그래서 이걸로 일 년에 했죠. 일 년에. 저, 그래서 저도 일 년에 이걸로 지금 파일코인을 많이 늘려나가고 있어요. 음, 그래서 저는 좀 마음이 편안하다라는 부분들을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어, 많이 이용해 주시면은 여러분들도 좋고 회사도 좋고, 어, 윈윈이 될 수 있는 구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코인 시장이 그래도 조금 활발하게 움직이는 것 같아서 기분은, 어, 좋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주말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